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죠. 이슈의 행간을 짚고 전망해 봅니다. 월요 정치. 오늘은 전북대 고상진 겸임교수, 이덕춘 변호사 이렇게 상춘 조합으로 함께 해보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덕춘 변호사입니다.
고상진입니다.
자, 아, 먼저 정치권 이슈 한두 가지 좀 간략하게 살펴보죠.
네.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 총장 뭐 계속되는 추윤 갈등에 급기야 정세균 총리가 한마디 하셨더라고요. 윤석열 총장 자중하고 추미애 장관 점잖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어, 고상진 교수님, 네, 뭐 갈등이 최고조로 치닫는 상황이에요.
예.
양쪽의 화해가 가능할까요?
두 분이 지금 그런 갈등 상황이 언론에 노출되는 거를 즐기시는 것 같아요.
아, 오히려 즐긴다. 네.
예, 전 뭐 이게 정치, 뭐 윤석열 총장도 저는 지금 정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추미애 장관이야 원래 정치인이니까 정치인의 어떤 생리를, 본능적인 생리를 지금 유감없이 발휘를 하고 있다. 저는 추미애 장관이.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정세균 총리께서 최근에 그런 중재, 조정의 어떤 권한을 행사할 것처럼 말씀하신 것은 저는 시적절했다고 보고요.
네.
지금 상황에서라도 저는 문재인 대통령께서 정확하게 뭐 어쨌든 이제 최고 지도자는 인사권을 통해서 본인의 국정 철학을 구현해내는 것이기 때문에 추미애 장관이라든지 윤석열 총장께 명확한 본인의 뜻을 한 번쯤은 밝히시는 게 저는 지금 필요한 시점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계속 싸우면 해임하겠다.
그러면 국민이 더 국민이 피곤하고 굉장히 국민이 피곤하고 정말 이게 검찰 개혁이 어디 산으로 가는 거 아닌지 하는 불안감도 또 있습니다.
네. 음,
예,
네. 본질은 검찰개혁에 있는데 오히려 추윤 갈등, 이게 중심 프레임이 되어버리고 있는 상황.
그렇습니다. 예. 네.
이런 것들을 대통령이 나서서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떻게 보세요, 이덕춘 변호사?
네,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어, 추미애 장관이랑 윤석열 총장이 화해가 가능하냐? 저는 사실은 화해라는 말 자체가 아, 틀리다고 생각하거든요. 화해라는 것은 사실은 동등한 위치에 있을 때 그리고 서로 양보할 수 있을 때 화해가 가능한 것인데, 기본적으로 법무부 장관이랑 검찰총장은 검찰청법에 따라서 수사 지휘를 하고 지휘를 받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대등한 관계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화해라는 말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또 서로 양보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추미애 장관 입장에서는 나는 법률에 따라서 법률에 근거해서 나의 권-, 권한이나 권리를 행사한 것인데 그거를 안 받는 총장한테 무슨 뭐 양보할 게 있어서 화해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화해라는 말 자체가 잘못됐다. 아니, 과장하고 대리하고 싸우는데 어떻게 화해할 수 있겠어요?
네.
권한 내에서 행사를 하는데. 그리고 이제 대통령의 개입 관련해서는 뭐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현 시점에서 대통령이 만약에 개입을 한다고 하면 할 수 있는 게 한 두 가지 정도? 예를 들면 둘 다 경질하거나 아니면 둘 중에 하나 경질해야 될 텐데, 예를 들면 둘, 둘 중에 하나를 경질한다고 하면 사실은 총장은 경질할 수가 없죠. 임기가 보장돼 있으니까. 그러면 정치적인 부담을 줘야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어, 추 장관을 경질하려고 하면 뭐 지금까지 했던 것을 잘못했다고 하는 것인데 사실은 수사지휘권을 정당한 법률에 근거해서 행사했는데 어, 뭐 손을 댈 수 없는 것이죠.
네.
그러면 둘 다 경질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래서 결국은 둘이 싸우는 거를 가만히 보고 있다는 말은 누군가 하나는 잘못했잖아.
음.
잘못한 사람은 나가라는 저는 그냥 사인이라고 보고 그리고 아, 사실은 그래서 어, 이렇게 그 지금 뭐, 뭐 이렇게 들이댈 타이밍은 아닌 것 같다.
네.
그래서 총리께서 정세균 총리께서 아주 점잖으신 말로 한 명은 자중하고 한 명은 점잖하게 했으면 좋겠다.
음.
이 말이 자중하라는 말은 스스로 좀 숙고하고 뒤로 물러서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점잖하다, 점잖게 하라는 말은 아유 잘 혼내고 있고 잘하고 있는데 모양이나 방법을 좀 폼나게 좀 해봐.
네. 네.
굳이 이렇게 시끄럽게 안 해도 나 같으면 이렇게 시끄럽게 안 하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그런 사인이 아닌가.
그러니까 대통령이 나서서 교통정리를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정세균 총리가 발언한 정도의 수준, 뭐 그 이상도 아니고 그 이하도 아니고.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적절하게 국정 전반에 대해서 이제 관할하고 있는 총리께서 말씀하신 것이 사실은 대통령의 뜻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짐작해 봅니다.
네. 결국 뭐 나설 수 있는 게 뭐 별로 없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은 뒤에서 보고 있는 것이 나서고 있는 것이죠.
네. 음.
왜냐하면 임기가 보장된 사람에 관해, 관해서 어, 나가라고도 못하는 것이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상진 교수.
아니 지금 국민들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언제까지 추미애 장관하고 윤석열 총장 두 사람 싸우는 문제 가지고 매일 언론에서 그런 걸 봐야 되는지 정말 저는 불쾌지수가 하늘을 찌르다 못해 지금 이미 다 터졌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너무 답답한 상황이고 이러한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사람은 인사권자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뭐 국민들께서 피로감 느끼는 것은 뭐 고상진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일정 부분 뭐 동의하는 것인데 사실 이거를 추 장관과 총장의 갈등 구조로 몰아가는 것이니까 이게 예, 피로감을 느끼는 것이지 저는 사실은 갈등 구조라고 보지 않습니다.
네.
권한을 행사하는 사람과 중립을 지키라고 말하는 장관한테 계속 들이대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알겠습니다. 이게 다양한 좀 입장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지금 상황에 대해서 우리 어, 이덕춘 변호사처럼 바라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그와 다르게 또 바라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양한 의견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네.
자, 그 문제 그 정도 이야기하고요.
예.
하나만 더 이야기를 해보죠. 김경수 지사 판결이요. 어, 일단 지난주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이 이제 뉴스에 나와서 하는 이야기가 어, 댓글 작업을 조작은 아니고 뭐 여론 동원 정도로 좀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입으로 전파하던 걸 뭐 댓글로 한다. 어, 선거 때가만 되면 여당 야당 모두 이렇게 작업한다는 건데 일단 선거 많이 뛰어보셨잖아요, 고상진 교수님. <laughs> 네, 어, 좀 정말로 그런가요?
아이고 매우 이례적인 거. 이건 그리고 조작이라고 봐야죠.
음, 댓글 조작이다.
그 여론 동원, 아, 그러면 여론 동원이 아니고 조작이라고 봐야죠.
네.
그리고 지금 선거를 하는 필드에서 어떻게 기계를 동원해가지고 대량의 어떤 여론을 댓글을 이렇게 상위로 올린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이거는 범죄 행위라고 인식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유인태 총장님께서 평소에 이렇게 쓴 말씀도 많이 하시지만 실상 필드에서 이루어지는 내용들에 있어서를 너무 좀 과하게 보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굉장히 보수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 댓글 작업이라는 것도 저도 개인적으로 제가 댓글 때문에 언론사와 어떤 음, 트러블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만 그런 정도로 이 댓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특히 여론에 대한 부분들은 기성 어떤 정치권, 기득권 정치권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접하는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부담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조직적으로 댓글을 다는 어, 또는 기계적 방식을 동원해서 집단적으로 댓글을 다는 방식은 선거법에서도 허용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쓰는 방법도 아니다.
어, 그렇죠. 하지 않죠. 하지 않죠. 예. 그럼요. 예.
네.
그러니까 지, 그 유인태 총장님 말씀하신 것은 이제 경공모라고 하는 드루킹이 이제 대표로 있는 경공모라는 이 조직의 회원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댓글을 다는 것들로 지금 착각을 하고 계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런 것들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죠. 어, 개인의 어떤 댓글을 개인의 정치적 의사 표현으로서 할 수 있는 것은 얼마든지 있지만 과거 국정원이라든지 국정원 직원이 여러 개의 아이디를 가지고 댓글을 조작했지 않습니까?
음. 네.
이것은 그거를 더 앞서 나간 거예요.
음.
기계를 돌려가지고 댓글을 수, 수천 개, 수만 개 댓글을 상위로 올린다든지 이런 여론을 호도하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이것은 더 엄격하게 처벌을 받아야 되는 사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덧붙여서 하나만 짧게 그 질문하고 바로 기회 <laughs>
네.
아, 예, 예, 예.
넘겨드릴게요. 그러니까 또 한 가지는 이제 돈 대가성 여부거든요. 그러니까 김경수 지사가 대가, 즉 돈을 지불하고 이 드루킹 일당을 동원해서 이런 댓글 작업을 지시하는 게 아니고, 어, 드루킹 일당이 자발적으로 나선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주장도 있거든요. 네.
만약에 돈을 줬으면 저는 빼도 박도 못하게 선거법까지 같이 유죄를 받았겠죠.
음.
하지만 이제 그런 부분까지 제가 이번 이심 재판부는 굉장히 좀 어, 호혜적인 판단을 하지 않았나. 이제 뭐 정치적인 부분이 개입은 안 됐겠지만 재판부 입장에서도 보면 여러 가지의 개연성들을 두고 그런 개연성 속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들을 배제함으로써 저는 추-, 충분히 우리 김경수 지사 쪽에서 주장한 바를 받아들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이덕춘 변호사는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아, 이제 고상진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예를 들면 댓글을 기계적으로 어, 예를 들면 이렇게 생산해서 수에 단다, 수십만에 단다거나 이런 것들은 너무나 잘못된 것이죠. 그게 사실이라면 이제 그거를 시켰거나 공모했다거나 이러면은 뭐 잘못된 일인데, 어, 지금 김경수 지사 입장은 내가 그걸 보지 못했다는 거잖아요. 그때 무슨 뭐 식사를 하고 있었다거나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근데 이제 이 항소심에서 그게 안 받아들여졌잖아요. 근데 어, 사실 고등법원이 대한민국 재판부 중에 제일 보수적이라는 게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네.
특히 서울 고등법원이. 왜냐하면 그, 어, 구조적으로 뭐 대한민국 성인 중에 초엘리트들이 모여서 있고 가장 보수적이라는 사람들이 법관이고 이렇기 때문에 사실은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없는 구조죠. 근데 그런 측면이 있어서 아마 대법원에 가서도 한번 어떻든 간에 대법원 같은 경우는 진보와 보수가 나름대로 섞여 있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조금 더, 어, 충분하게 소명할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어떻든 간에 그 이제 댓글이 요즘에 와서는 어떻든 민주주의 광장에 있어서 사람들이 만나지 않는 어떤 그런 에스엔에스 공간상의 광장 역할을 해주고 있어서 거, 그런 공간에서 뭔가 허위로 양산을 했다거나 이렇게 하면 사실은 잘못된 것인데 김경수 입장에서는 본인은 관여하지 않았다는 거니까요.
네. 음.
이 부분은 한번 또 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대법에서의 판결이 좀 변화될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뭐 변화 없을 거다. 네.
저는 뭐 크게 변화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덕춘 변호사는 <laughs> 변화가 있을 수도 있다.
모르겠습니다. 충분히 이제 김경수 지사 입장에서는 억울하고 생각하실 테니까 한번 뭐 충분히 다퉈 보시겠죠, 뭐.
네. 네.
어.
알겠습니다. 자, 정치권 이슈 살펴봤고요. 지역 이슈 좀 짚어보죠. 어, 여러 가지 현안이 있습니다만 그중에서 관심을 끄는 내용이 옛 대한방직 부지개발 관련한 공론화위원회 소식이에요. 공론화위원회에서 세 가지 개발 방안을 만들어서 어, 지금 넘긴 걸로 이렇게 좀 어, 알려지고 있거든요. 지금 일 안이 금융 아이티 중심의 개발안이고 이 안이 호텔 컨벤션 등의 문화관광 중심, 삼 안이 대규모 생태공간 체육시설 어, 등이던데 일단 각각의 시나리오 어, 좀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먼저 고상진 교수님.
글쎄요, 저는 이제 대한방직 개발 문제가 왜 이렇게 자꾸 표류를 하다가 최근에 이제 조금 뭐 공론화위원회라는 거를 통해서 어떤 방향성이 잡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지금 공론화위원회에서 제, 이 제안한 세 가지도 어느 한쪽도 만약에 동의하지 않으면 개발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전주시나 자광이나 어느 한쪽에서 동의하지 않으면 전라북도까지.
전라북도라든지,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다른 논란을 양산해낼 수 있는 다분히 그럴 소지가 큰 지금 과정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저는 우리 전주 시민들께서 그동안 이렇게 혼란스러워했던 그런 개발 방식, 또 개발을 어떻게 해야 될지, 개발을 해야 되는지부터 원초적인 의문에서부터 가지고 있는 분들도 아직 많이 있으시거든요.
네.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대한방직이 도시계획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알박기로부터 시작됐던 그런 문제 아닙니까? 근데 이런 문제를 원초적으로 어떻게 책임 있는 사람들한테 책임을 물을 것이며 그것을 어떻게 해소하고 해소한 이후에는 어떻게 개발을 해 나갈 것인지에서부터 저는 좀 공론화, 말 그대로 공론화가 이루어졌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없이 어떤 전제를 싹 없앤 이후에 개발 방식만 지금 따졌단 말이죠.
네.
저는 이거에서부터 좀 불만스럽습니다.
음. 일단 안 자체 평가하기 이전에 공론화위원회가 거두절미하고 개발 방향 이것을 결정한 이것 자체가 잘못됐다.
예, 예. 근본적인 문제부터. 예. 예, 예, 예. 그러면, 예.
네.
이덕춘 변호사는 좀 어떻게 보세요? 이 세 가지 안에 대해서 좀 보셨죠?
네.
네.
저도 사실 제 지역구이기도 해서 예전부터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 대한방직 부지를 먼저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를 좀 고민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한방직 부지는 현재는 사유지거든요. 근데 이제 신시가지 보면 사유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어떻게 개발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거든요. 근데 어, 서부 신시가지 대한방직 부지는 이제 공론화를 붙이려고 막 얘기를 해요. 그렇다면 왜 우리가 이 땅에 대해서 공론화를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검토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기본적으로 토지라는 게 공공성이 있어요. 어느 토지나 다 공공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 대한방직 부지 같은 경우는 아, 앞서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알박기가 돼 있을, 있, 있다는 것은 사실은 공공성이 매우 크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치면 공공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나름대로 개발 논의를 하기 위해서 공론화위원회에 붙였다라고 하면, 그러면 그 단계에서 이, 타, 이 땅이 어느 정도의 공공성이 있는가를 먼저 논의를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이 공공성이 있다고 하면 정말 이 땅이 백 퍼센트의 공공성이 있는 땅인 것인지 아니면, 아니면 뭐 한 삼, 사십 퍼센트의 공공성이 있는 땅인 것인지라고 얘기를 해서, 만약에 백 퍼센트의 공공성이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정말로 사적인 영역이 아니라 백 퍼센트 공적인 영역이라고 하면 공공 수용이나 이런 방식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논의를 붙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공론화를 하면서 어 그러면 공론화의 전제가 공공성이겠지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바로 그냥 그 다음에 뭘 만든지를 얘기를 해버리니까 공공성과 뭐 개발에 이 섞여 있다 보니까 과연 어디가 맞, 맞은 것인지 판단 자체가 어려운 거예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공론화위원회에서 먼저 이 토지의 공공성의 정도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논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게 공공성이라는 것이 개량할 수는 없겠지만 이 토지가 백 퍼센트 공공성, 공공성 있는 토지다라고 하면 그 바탕 위에서 얘기를 해야지, 그런 거에 대한 평가 없이 막 얘기를 해버리니까 뭐 판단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두 분은 뭐 비슷한 입장이신 것 같네요. 그러니까 대한방직 개발 방향을 논의하기 이전에 선행됐을 때 논의가 빠졌다.
네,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러다 보니까 나온 안 자체에 대해서 각각 개별적으로 좀 평가하기는 쉽지 않다. 이런 말씀이신 것
예.
네, 네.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공론화위원회가 안을 던졌어요.
예.
그리고 이제 이 안이 전주시 그다음에 어 뭐 공론 그 조사인가요? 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전주시에서 권고안을 만드는 좀 이런 상황으로 이어지는 과정이거든요.
예.
그래서 세 개 안에 대해서도 좀 간략하게나마 평가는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이덕춘 변호사.
아, 제가 좀 그럴까요? 예. 그러면 사실은 뭐 평가하기 싫지만 또 여기 말씀하시니까 일단은 뭐, 뭐 금융 아이티 쪽 있는데 혁신도시에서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지방분권 얘기하면서 뭐 금융단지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도 실현하기 벅찬 상황에서 과연 이쪽에다 만들 수 있겠는가 이런 거에 대한 좀 깊은 의문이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호텔하고 컨벤션 같은 경우 어, 공론화위원회에서는 우리는 이 대한방직 터만 얘기한다라고 얘기했지만 사실은 우리 경기장 부지에 이미 뭐 호텔하고 컨벤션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네.
전라 전주 같은 경우 호텔하고 컨벤션 부족한 게 사실이지만 이미 뭐 한 일, 이 킬로미터 떨어진 데서는 논의가 있는데 그거를 지금 여기다가 갖다 붙이는 것도 좀 그렇고, 그다음에 대규모 생태공원 같은 경우는 사실은 대규모 생태공원이 어느 모델 방식인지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관련해서 내용도 찾기 어려운 거는 알겠지만 내용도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세요?
저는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토지의 공공성에 대해서 더 깊은 논의를 해서 이 토지가 공공성 백 퍼센트의 토지다 그러면 저는 수용을 일단 수용하고 그 다음 논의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 지금 내놓았던 세 개 안, 이 부분을 철회하고 다시 처음부터 논의를 시작해야 된다.
음, 저는 이 토지에 대한 공공성의 정도에 대해서 이, 이 공공성의 정도에 대해서 논의가 합의가 되지 않으면 그 다음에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 없다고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우리는 백 퍼센트라고 생각해서 했는데 저쪽에서는 부동의하고 그러면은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상진 교수께도 똑같은 질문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좀 그러면 어, 네.
아니 지금 음, 대한방직 부지가 지금 소유가 누구죠? 이게 지금 주식회사 자광이잖아요.
자광, 주식회사 자광이죠. 네.
사기업이잖아요. 사기업.
아, 그렇죠. 사인 소유인 거죠.
지금 거기 토지가 지금 용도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지금 공업부지로 돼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럼 거기에서부터 우리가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자광이 공업부지를 가지고 어떤 용도로 활용을 하려고 매입을 했는지부터 자광이 먼저 그걸 밝혀야 하지 않을까요?
아, 당연히 옳은 말씀이시고요.
저는 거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도, 저도 사실은 이게,
그렇게 해서 행정이
네.
예.
최소한의 전체적인 전주시 또 전라북도 전체적인 틀에서 어떤 행정 수요라든지 아니면 공공성이라든지 도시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가지고 자광과의 의견을 조금씩 조율해 나가는 게 필요하지, 이게 시가 먼저 치고 나가가지고 사유지인데 자광이 반대한다거나 그럼 서로 이건 계속 엇박자만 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음. 네. 아니, 일단 자광은 개발 계획안을 내놨죠. 네.
그러면 그것은 현실성이 없는 거잖아요.
네.
사실은 전주시가 지금
그러니까 지금 타워, 대규모 타워하고 이제 뭐 대규모 아파트 단지, 뭐 그리고 이제 일부를 기부 체납하겠다.
아파트를 짓겠다는 거잖아요. 예.
이게 자광이 아니었고.
예.
그러니까 그걸 아예 그냥 논의하는 게 낫다.
아니, 그 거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은 이제 자광 쪽에서 틀을 쥐는 거고, 사실은 지금 많은 전주 시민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알박기에서부터 시작됐고 사기업의 대규모 어떤 특혜가 돌아갈 수 있는 소지가 크기 때문에 그것은 공정하지 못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일, 일정 부분 공감대가 형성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주시가 중심을 잡고 해소를 해드려야 될 필요가 있다. 의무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그런 논란이 되다가 이제 전주시가 택한 게 이제 공론화위원회였고.
이거 완전 이거는 개발을 전제로 한 공론화위원회죠.
네. 근데 공론화위원회 운영 자체, 운영 방향 자체가 잘못된 거다.
네, 네.
개발 방향을 찾는 논의를 했기 때문에 당초에 시민들이 원했던 공론화위원회 이것과는 좀 어긋나 버린 게 아니냐. 그러면 다시 다시 해야 됩니까?
네.
<laughs> 처음부터?
아니, 저는 이게 그 시가 만약에 공론화위원회를 한다고 한다면 그냥 이렇게 무책임하게 떠넘길 것이 아니라 시가 먼저 어떤 계획을 밝혀야 됩니다.
네. 음.
시가 가지고 있는 복안을 먼저 밝히고 그거를 공론화시키는 게 필요한 거지.
음.
공론화위원회라는 어떤 인위적인 위원회를 가지고 여기에서 공론화위원회에서 논의한다고 해서 공론화가 되겠습니까? 전혀 다른 방향을 가지고 있는데 아젠다가 안 되는 거죠, 지금.
네. 시가, 시가 방향을 좀 정해놓고 제시해놓고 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야 그게 책임 있는 행정이 되는 거죠.
네.
이거는 굉장히 무책임한 것 같아요.
그, 그러, 그러면 그게 공론화위원회가 될까요?
아니, 공론화위원회가 아니라 공론의 과정을 시가 먼저 책임 있게 나서야 된다는 거죠.
네. 음. 음. 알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지금 진행된 공론화위원회 또 만들어진 안 그리고 이 안을 갖고 전주시가 공고안을 만드는 이런 일련의 스케줄은 재검토돼야 된다라는 입장이신 것 같네요.
아, 그러면 예.
네. 이덕춘 변호사도 역시 마찬가지로.
음, 어, 저는 이제 그 지적하신 부분 중에 약간 좀 법률적인 거를 좀 짚어보면 일단 사인, 사인 소유의 토지이기 때문에 그 공업용지의 그 공장이 문 닫은, 닫은 상태로 있는 거거든요.
네. 음.
그렇다고 치면 전주시 입장에서는 공업용 부지에 문 닫은 공장이 있고 석면이 나온다는 시멘트 건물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그, 그런 거에 대한 충분한 조사를 하고 지금은 공업용지이기 때문에 현 소유자한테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뭐 그런 얘기를 듣고 그러, 그와 별도로 어떻게 갈 것인지는 고민해 볼 수 있겠지만 현재의 어떤 그런 거 행정적인 거에 대해서는 아직 미온적인 게 아닌가 싶, 싶더라고요.
네. 네. 지금 이제 자광 측의 계획안을 보면 가장 핵심은 이제 대규모 아파트 단지 건설인 것 같아요. 그걸 통해서 수익을 이제 어, 내겠다 이런 것들이 핵심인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 공론화위원회 세 가지 안 내에도 주거단지라고 하는 개념들이 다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세 개 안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좀 이런 부분들 속에서 아파트 단지에 대한 여지는 좀 열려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대규모 아파트 단지 조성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 반대 안 된다?
<laughs> 저는 이제 전국의 아, 아, 주택 보급률이 백사 퍼센트라고 하고 전라북도는 뭐 전주 같은 경우는 백십이에서 백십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덕춘 변호사 어떻게 보세요?
그리고 어, 뭐 세대가 삼십일만, 아, 십칠만 가구가, 이십칠만 가구가 있는데 삼십사, 삼십일만 가구가 있다고 그러고요. 그다음에 뭐 우리도 다 알, 알고 있지만 뭐 혁신도시, 만성지구, 효천지구, 에코시티, 뭐 물왕몰, 뭐 엄청나게 지금 전주 아파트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상황에서 그 새롭게 만들고 조성한 어떤 그런 곳에다가 똑같은 또 획일적인 아파트 단지를 짓는다는 것이 수요, 뭐 이렇게 투기꾼들은 수요를 찾고자 하겠죠.
네. 음,
실질적으로 그렇게 한다는 것이 그리고 좀 부적절한 것 같고, 예, 바람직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우리 고상진 교수께는 남은 과제 <laughs> 좀 어떤 게 있을지 질문으로 네, 마무리하죠.
예. 저는 그 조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공론화위원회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누가 요구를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전주시가 좀 더 책임 있는 행정을 보여야 될 필요가 있다. 이게 지금 이천 년부터 시작되어 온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십 년 넘게 전주 시민들의 어떤 알터니처럼 생기고 있는데 이 부분을 전주시가 무책임하게 어떤 위원회라고 해서 만들어 놓고 그 위원회가 던져놓은 세 개 중에 하나를 택해가지고 그것도 기속력이 없지만 그런 식으로 행정이 이루어질 것 같으면 누가 여기에서 해, 시장을 뽑고 누가 도지사를 뽑고 누가 시의원들을 뽑고 하겠습니까?
네.
그래서 좀 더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달라는 거를 저는 주문하고 싶고요. 최근에 정치권에서도 저는 똑같은 얘기입니다만 과거에 저 안철수 씨가 국민의당과 바른, 바른미래당 통합도 당원 투표라는 걸 통해서 밀어붙였어요.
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민주당이 어, 보궐선거에 후보를 낼지 말지를 또 당원 투표라는 걸 통해서 밀어붙였단 말입니다.
알겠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어떻게 보면 정치권이 지도자라고 하는 분들이 책임을 방기하는 거다.
네. 책임을 미루는 것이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더 지도자분들께서 굳은 책임의식을 좀 가졌으면 하는 그런 세, 생각입니다.
네. 월요 정치 이 대한방직 개발 방향을 담은 어, 세 가지 안을 제출했죠. 공론화위원회 관련한 이야기까지 나눠봤습니다. 전북대 고상진 겸임교수, 이덕춘 변호사였네요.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